우와, 내가 좋아하는 과일 코너. 한나야, 얼른 와.
오늘은 어떤 과일을 살까?
아, 여기 여기 맛있는 방울토마토다. 우리 방울토마토 사자. 한 상자에 방울토마토가 몇 개나 들어있는 거야?
여기 직원분께 여쭤보자. 저기요, 뭐 좀 여쭤볼게요.
네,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한 상자에 방울토마토가 몇 개나 들어있나요?
네, 크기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128개 정도 들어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그럼 우리 세 상자 살래?
그렇게나 많이?
나 방울토마토 엄청 좋아한단 말이야. 세 상자 사자.
알겠어. 암튼 못 말린다니까. 그런데 세 상자면 도대체 방울토마토가 몇 개인 거야?
한 상자에 128개 들어있다고 했는데 그러면 세 상자에는 몇 개가 들어있는 거지?
우와, 이번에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젤리가 산더미처럼 있네.
쟤, 아까 내가 과일 살 때는 눈치 주더니.
너 젤리 사면 너 안 준다. 우리 반 애들 하나씩 사서 다 주려고 했는데.
아, 정말 미안, 미안.
젤리 종류가 도대체 몇 개인 거야?
한번 세어볼까? 하나, 둘, 셋. 전부 20종류인 것 같아.
우리 반 친구들이 모두 12명인데 20개만 전부 다 맛보게 하고 싶은데.
What? 그렇게나 많이 사려고? 너 돈 있어?
저금해둔 돈이 있어. 코로나 때문에 학교 못 와서 친구들이 보고 싶었는데 젤리 선물하려고.
이야, 하나가 그렇게 기특한 생각을?
요것이
알았어, 미안, 미안. 그나저나 우리 반 친구들 12명에게 20개의 맛 젤리를 전부 맛보게 하려면 도대체 젤리를 몇 개나 사야 하는 거지?
12명에게 20개씩이라 어떻게 계산해야 하는 거지?